이렇게 써볼게. Get 플러스 형용사. Get 플러스 형용사. 얘는 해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뭐뭐 하게 되다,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뭐뭐 하게 되다. 그럼 get interested가 뭐야 그럼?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흥미로워졌다 이렇게 해석했어요. 그럼 more가 붙어서 비교급을 쓴 거니까 점점 더 흥미가 생기기 시작했다. 이렇게. 점점 더 흥미가 생기기 시작했다. 그래서 벤은 점점 더 흥미가 생기기 시작했다. 자, 여기서 말하는 he는 누굴까? 이 he가 누구겠어요? 이건 벤이겠죠? 벤이 말한 거니까 탐아 이렇게 얘기한 거지. 벤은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니? Tom, let me try. Tom, 내가 한번 해볼게. Let me try. 내가 하게 해줘. Let me try. No, no. 자, only 오직 누구누구만이 이란 뜻이거든? 그럼 오직 누구만이, 오직 나만이 이렇게 되는 거야. Only I can do it. 오직 나만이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No other boy 이 문장 우리 프린트 있는 문장이었어요. 이거 아까 우리 무슨 주어라고 불렀지? 이 문장을 부정주어라고 아까 얘기해줬고 여기 주어까지 먼저 해석해보자. 세상의 어떤 아이도 라고 했지. 맨 뒷장에 있잖아. 프린트 찾았지? 부정주어 찾았죠? 자, 세상의 어떤 아이도 라고 했죠. 아까 주어 부정주어. Can paint 동사라고 했고요. As, as 사이에 누가 온다고 했냐 아까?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 온다고 했는데 여기서 부사의 원급이 왔어요. 여기 부사 왜 왔니? 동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왔다고 했죠. 두 번째 as는 뭐뭐만큼이라고 아까 해설했던 거고. 그럼 세상의 어떤 아이도 나만큼 잘 칠할 수는 없다 라고 했던 거지. 적었어요? 다 필기했니 이제? 자, please let me try. 내가 하게 해줘 라고 한 거야. 라고 자, begged Ben. Beg 동사 뜻이 뭐였니? 서연아?
왜 거길 찾아? 본문에 있는데.
간청하다.
응. 그러면 뭐뭐라고 벤이 간청한 거야. 그지? I will give you my apple 나왔죠. give 몇 형식? 사형식 까먹지 말자고 했다. 얘가 IO죠? 이게 DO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해석 어떻게 했어요? IO에게 DO를 주다지. 그럼 내가 너에게 내 사과를 줄게. 내가 하게 해줘. 이렇게 한 거지. 마지막 문장. At last. 마침내. 탐은 동의했죠? 아까 우리 이 부분 어떻게 해석했다고 했지? With a long face but with a joyous heart. 아까 했던 거잖아.
마침내 톰은 우울한 표정이지만 신나는 마음으로 동의했다.
자, 다시 어떻게 했다고? 우울한 표정이지만 신나는 마음으로
표정이지만 신나는 마음으로 동의했다.
동의했다. 됐지? 기분 좋았겠지. 원래 지가 받은 벌인데 오히려 지가 사과도 얻어먹고 페인트도 지가 안 칠하고. 왜 그렇게 된 거야, 상황이? 얘가 지금 어떤 말을 했지? 어떻게 한 거야? 탐이 지금 뭐 한 척 했어요? 울타리 칠하는 뭐 매 순간을 다 좋아하는 척 했지. 그지? 그리고 뭐라고도 얘기했냐면 어? 어떻게 소년 어떤 한 아이가 이 울타리를 칠할 기회를 얻을 수 있겠어? 얼마나 자주 얻을 수 있겠어? 라고 해서 자신이 이 울타리를 칠하는 기회가 매우 희귀한 걸로 얘기를 했지. 매우 귀한 기회인데 그걸 내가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재미있는 일처럼 묘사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벤이라는 애가 아, 이거 되게 좋은 건가 보다 라고 해서 이제 자기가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한 거죠. 그죠? 탐은 그걸 이용한 거고. 자, he sat down. Sat은 뭐의 과거형이야? 이 sit의 과거형이에요. Sit, sat, sat이잖아. 한 단 변화가. 그지? Sit, sat, sat. 자, 그럼 그는 앉아서 뭐 한 거지? To eat the apple. 앉아서 뭐 한 거야? 뭐 했대?
사과.
사과를 먹었다까진 되지? 자, 그는 앉아서 사과를 먹었어요. While은 접속사야, 얘들아. 접속사 쓰세요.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 그래서 뒤에 문장이 온 거야. 접속사라서요. 그럼 뭐 하는 동안? 벤이 뭐 하는 동안?
일을
일하기 시작하는 동안. 그지? 벤이 일하기 시작하는 동안. 여기서 탐은 him은 누구죠? 여기 he는 누구예요?
톰.
탐이죠?
그럼 다시 탐은 누가?
벤, 이를,
벤이 일하기 시작하는 동안 앉아서 사과를 먹었다.
사과를.
해석됐어요? 해석됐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숙제는 우리 프린트 받았죠? 프린트 받은 걸 노트 정리를 해오는 거야. 노트 정리는 언제까지냐? 우리가 독해는 토요일만 할 거니까 다음 주 토요일까지 해오는 거고, 다음 주 토요일 날 오늘 받은 프린트들을 시험을 볼 거예요. 시험 보는 거 알지? 문장 구조 쓰고 빈칸 채워놓고 해석까지 쓰는 거. 다음 주에 시험 보는 건 프린트 몇 번, 몇 페이지까지? 4페이지까지죠? 4페이지까지, 1페이지부터 4페이지까지 시험을 볼 거니까 공부를 해갖고 오면 돼. 한꺼번에 시험 보기엔 힘드니까 끊어서 볼 거야. 나눠서. 이해됐어? 숙제 뭐 해야 되는지? 이해됐죠? 단어는 어차피 다 찾아져 있을 거니까 단어 찾아오는 숙제는 따로 없고. 이해됐어요? 그리고 숙제 하나만 더. 책에서 29쪽 문제 있죠?
네.
29쪽 문제를 풀어보세요. 요거 한 페이지만. 다음 주까지. 문제를 풀어가지고 와. 다만 단어만 찾아봐 있을 거 아니야. 문제를 풀어보세요. 이해됐어? 다시 숙제 뭐뭐 있다고?
프린트 노트 정리랑 29쪽.
프린트 노트 정리를 해오시고 29쪽 문제 풀어오는 거야. 그리고 다음 주에는 시험을 본다.
네.
알겠죠? 그렇게 세 가지 기억하면 돼. 고생했어.
선생님, 다음 화요일에 단어 시험은 90을 보는 거예요?
응? 단어 시험? 그치? 단어 시험은 90을 외우면 되지. 화요일날.